이쪽에 노젓는 소리는 그쳤는데도 어디선가 똑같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려온다. 거기 누구요? 뭣하고 있어요? 저쪽에서 노젓는 소리가 그치더니 약하게 대답하는 소리가 들렸다. 신부는 그 소리를 어디선가에서 들은 듯한 기분이 들었다. 그러나 그 약한 소리를 어디서 들었는지 생각해낼 수 없었다. 지나온 길은 구불구불하게 휘어져 하얗게 드러나 보이는데 그 길에서 신부는 한 거지가 지팡이에 몸을 겨우 의지하고 따라오는 것을 보았다. 기치지로였다. 신부가 이쪽을 돌아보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그는 당황하여 옆에 나무 뒤에 숨었다. 자신을 팔아넘긴 남자가 무엇 때문에 여기까지 쫓아왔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. 그러나 오늘 새벽 밤낚시 배를 타고 있던 것도 기치지로가 아니었을까 하는 상상이 갑자기 신부의 가슴을 스쳐갔다. 엔도슈사쿠의 침묵 속 신부는 마카오에서 일본으로 들어가기 위해 한 일본인 안내자를 만나게 되는데 그가 바로 기치지로였다. 불행하게도 그는 충실한 안내자라기보다 모두에게 낙인 찍힌 배교자로 이 글 속에서 신앙의 지조를 지키는 신도들과 대조적으로 평행선처럼 따라오는 인물이다. 기치지로는 끊임없이 고뇌하는 인물이다. 배교하면서도 신부를 떠나지 못한다. 그 주변을 맴돌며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얻고자 갈팡질팡하는 인물이다. 이 소설은 한갓 배교자인 기치지로의 갈등을 왜 이렇게 끈질기게 서술하는 것일까? 슬프게도 단순히 배교자라고 치부하고 외면하기엔 우리의 내면 어딘가에도 웅크리고 숨어있는 또 다른 자아 기치지로를 발견해서가 아닐까? 난 그렇게 느꼈다.